납작이. 녹화 누른 거예요? 이거 어떻게, 이거 향이 들어요, 케이크.
근데 이거 케이크 아니 초를 좀 해주고 가라 그랬는데 이거 어떻게 이거
와, 화질 좋다.
어떻게.
오, 좋다.
근데 초는 어디서 어떻게
좋다. 좋다.
이거 케이크
오, 좋다. 좋긴 좋다. 와, 좋다. 와, 진짜. 유튜브 같아.
초 그냥 하나만 큰 거 하나만 꺾고.
형, 침착해. 기다려.
알았어, 침착해, 침착해. 나는 젖어도 되는데 케이크는 젖으면 안 돼.
이리 와, 이리 와. 알았어.
응, 케이크는 젖으면 안 돼.
가만 있어봐.
삼상고가 이거야?
어. 남의 차 아니겠지, 또?
뭐 남의 차. <laughs> 아이씨, 또 그러면은
또 남의 차. 뭐 불 켰어요? 뭐 하는 거야?
아니 이거 비 맞아, 비 맞아 케이크.
손으로 왜 감싸? 어.
삼상거람이라.
어. 사람 있나 봐봐요. 가까이 가봐.
안 보여. 이거 아닌 거 아니야? 앞에 있는 거 아니야? 이거 맞아?
아까 삼상 거라고 했어. 이 차 아닌가 본데?
너 왜 그래?
저건가 보다, 저거.
아씨.
저거 위에 루프탑 있는 거. 가. 거기 너무 좁은데?
그냥 케이크야! 아야 이거 비 맞아, 비 맞아.
뒤에, 그니까, 아니.
자, 비 맞아, 비 맞아, 비 맞아. 초 없어, 초 없어. 생일 축하했습니다. <laughs> 생일 축하했습니다. <laughs> 사랑하는 호맘님 생일 축하했습니다.
왜 불 없어?
어이, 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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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나는 뭐 소원 빌 시간도 없는 거야?
아 이거 비 맞아, 비 맞아, 비 맞아, 비 맞아, 비 맞아, 비 맞아. 안전하게 와요.
안녕하세요.
가요, 일단. 일단 차로 가요. 우산 같이.
같이 써도 돼요?
네. 저 일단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, 됐다 잘생겼어.
오이. 아니에요, 가요. <laughs>
아, 나 이거 안 들고 가도 돼.
에, 일단 차. 이제 가요.
어디 가는데요?
어디 가요?
나 사탕 하나 먹으면 안 돼요? 당 떨어지니까.
아, 먹어요.
<laughs> 사탕 줄까요? 누구한테 말하는지 모르겠지. <laughs> 니니님 사탕 줄까요?
나는 주세요. 네.
다이어트는? 안 해? <laughs> 운동 안 해요?
좋은 날 그런 얘기라고 그래요.
아, 근데 이거 사탕. 아, 뭐야, 내가 먼저 먹을걸.
왜요?
주고 나니까 안 떨어져. <laughs> 그건 좀 아니지 않아요?
날이 요새 좋아가지고 녹았나 보다.
하나 나왔어.
아, 날 좋은데.
하나 나왔어.
<laughs> 왜? 그죠?
아.
아, 그거 하나 뺐어. 그걸 또 줬어.
네, 아니 이거 아니 이거 뺄라 그러는 거 아니야?
주시라고 빼.
뺄 수 있어서 가져간 거 아니야? 아, 거기다 하면 어떡해.
착각한 거.
아니!
볼펜 드릴까요?
네.
볼펜?
와. 준비성 봐봐. 나 되게 시끄럽죠?
자, 시끄러.
오디오가 비진 않겠어요.
<laughs> 근데 사실은 어저께 소풍 가기 전날 같았어. 고등학생 된 것 같았어요.
설레어가지고 잠 안 오고 막.
막 궁금하고 잠은 안 오진 않았어. 10시 반에 잤는데. <laughs>
아, 일찍 주무셨는데요? 엄청 일찍 주무셨는데요? 원래 소풍 가기 전날은 잠을 못 자지 않나? 거의 다 왔어요.
뭐예요? 아파트가 나오네요? 에?
누구네 집 놀러 가서.
진짜요?
네. 이거 아파트 이름이야, 판타지움.
누구네 집인데?
보면 깜짝 놀랄 사람.
누구네 집인데요? 모르는 사람 집에 안 갈래요. 아, 싫어요.
오, 진짜 좋다 이거. 나 이거 핸드폰 이걸로 바꿔야겠다. 너무 좋다.
자, 근데 3층을 계단으로 올라가는데?
재원이 안 돼요. 계산하러 가자.
아? 난 싫은데.
뭐요? 아니 뭘 차가 그렇게 막히니?
어, 뭐야? 3층.
3층이라면서요?
여기 2층이잖아요.
2층밖에 안 됐어.
아, 나 3층.
계단으로 가자면서요.
이거 막 때려요.
아니, 이거는 확실히
아, 뭐야.
재밌어 보이긴 하는데 우리는 안 될 것 같아. 그치?
이거 뭔데?
VR.
나 이거 안 해봤는데?
나도 안 해봤어. 나도 처음이야.
아, 진짜?
원래 이게 제일 유명한데 이거는 미니도 같이 하기는 좀 힘들어서 그냥 VR로 할 거예요.
응. 아, 재밌겠다.
그리고 훨씬 현실감이 생생합니다.
이건 뭔데요?
이거는 홀로게이트라고 해서
우와.
네, 같은 방향 바라보시면
이거
다 쓰셨나요?
네.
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. 오른쪽 왼쪽에 찐팁이 있어요. 최대한으로 쏘여주시면 돼요. 자, 출발하겠습니다.
주셔야 되는데 지금 세 분, 두 분 먼저 하실래요?
네. 이거 먼저 해. 아, 세 명 같이 할 수 있다 했잖아.
네, 안녕하세요.
이거 세워놓을까?
같이 하자!
어, 같이 하는 게 재밌을 것 같아.
자, 준비되셨나요? 자, 게임 시작하겠습니다.
Get ready to groove.
아, 왜 안 찍어?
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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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왕가 봐, 왕가 와! 와, 뭐야, 안 나와, 안 나와, 안 나와, 안 나와, 안 나와, 안 나와.
나 못하겠는데?
어? 나 자꾸 죽어요.
나 죽어요?
나 자꾸 죽어요.
나도 죽는데?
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
아, 뒤에도 많이 오는구나.
아, 후달린다, 후달려.
이건 어디서 걸려요?
이거 뭔데?
서바이벌 하는 거 저 안에 룸에 들어가서.
나 다음에 여기 와서 놀아야지.
<laughs>
재밌어.
아, 나 저거 하고 나서 배고픈데.
배고파요? 밥 안 먹었어?
뭐야, 이상하게. 이상하게 잡았어. 일단 커피 마시러 갈까요? 그럼?
그래.
내려가는 건 엘베타.
걸어가자.
들어가요? 계단 내리막은 안 좋은데, 무릎에.
무릎이 안 좋대요, 내려가서. 맨날 나도 그거 있었는데, 아, 목소리.
응. 리린이 운동해. 나 그거 얘기하려고 그랬는데. 그거 맞다? 운동하다 치질 걸리는 거?
왔다고요?
맞아요. 왜냐면 나 운동 가르쳐주는 선생님이 뭐지?
맞죠? 그거 봐요. 있다니까?
탈장돼가지고 운동하다가 수술했어요. 진짜. 난 아니에요. 난 아니에요. 난 그 정도로 열심히 하지 않아.
뭐야 이거?
롤라장. 로라장.
아.
뭐? 아, 놀러자?
로라장, 어.
나 그거
좀 맞아?
커피숍 없는데?
여기 아닌데?
반대쪽이라니까?
6개월 좋은 것 같아요.
재밌죠?
네.
뭐야? 탈출까봐. 재밌어. 정문으로 보내는데? 아, 여기 막혔다.
정문이 어디 있는데?
나 그거는 꼭 해봐야 돼.
이거 아닌가 본데?
이것도 아닌가 봐. 또 돌아.
뭐야? 어디로 돌아? 여기는
그건 아니야.
아니, 나는. 고맙습니다. 니니니.
문 열어줘. 문 열어줘, 문. 내 차인데 문을 안 열어줘.
내가 선물 줄게.
있는 거야. 고맙습니다. 근데 여기 아니잖아요.
아, 그렇구나.
<laughs> 정신 차려요.
달려가야 되는구나. 나 잘 갈 수 있어?
네, 정신 차리고 가요.
아쉽다. 또 만나요.
네, 잘 가요.
고맙습니다.
네.
잘 가요.
오, 3단이야, 나.
잘 가요. 잘 가요.
아, 네.
갈게요.
잘 가요. 아이고.
머리를 이렇게 만신창이로 해놓으면 어떡해요.
내가요?
그래.
내가요? 내가 만신창이 났다고요?
갈게요.
네, 잘 가요.
아쉬우니까 한 번 더.
아, 예. 잘 가요.
<laughs> 안녕.
네, 잘 가요.
갈게요.
네. 운전 조심해요.
짱그래가 간다 그거 안 했네 우리.
짱그래와, 어? 아, 아니야, 그건 아니야.
아니야. <laughs> 노래를 크게 틀어야지.
<laughs> 노래 얼마나 크게 틀고 오신 거야? <laughs>
네. <laughs> 뭐 하는 거야? <laughs> 인사를. 끝. 끝.